오늘은 오히려 더 특히 좀 말씀드릴 부분이 좀 많습니다. 특히 지금은 지수보다는 또 종목 장세고 또 다음 주부터 해서 그 다음 주까지 2주 동안의 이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 속의 주식탐구 이야기에서 맥점을 좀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 속 주식탐구 이야기 중에서 오늘은 여러분들 뭐 포인트를 딱 짚어드리면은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4월 말도 역시 개별 종목 장세가 지속이 됩니다. 저는 이 투자 전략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각각의 전문가들이 투자 전략이 이제 다양하지만 저는 이 포트를 네 포트에서 5종목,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를 4개에서 5종목을 나누어서 섹터별로 나누어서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반도체 쪽 한 종목, 네, 그리고 2차 전지 섹터 한 종목, 네, 그리고 조선, 철강, 건설 이런 쪽으로 나누어서 한 종목씩 하고요. 또 중요한 것은 그다음에 이제 이슈나 테마 종목도 한 종목 정도는 포트를 담아서 이렇게 4종목에서 5종목을 나누어서 이 섹터별로 나누어서 공략을 하면은 지금같이 이렇게 순환매가 빠른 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순환매가 빠르면요, 씨를 뿌리듯이 각 섹터별로 나누어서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서 급등을 하면은 일부 수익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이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4월 말에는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지면서 중요한 거는 이 월말마다 외국인과 기관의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나타납니다. 즉 수익률을 일단은 월말에 수익률을 확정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종목을 하루 이틀 정도 같이 따라서 투자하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말 윈도우 드레싱 효과를 좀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시소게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시소인데요. 여기에 배차반이 있습니다. 여기 배차반이요. 자, 맞은편에는 조건 철화, 네, 조선 건설 철강화, 네, 요쪽에 있는데 이 A와 B가 여러분 서로 올라가면은 한쪽 섹터는 조정이 나오고 또 이 배차반이 이 조정이 나오면 네, 조건 철화가 올라가고 이게 지금 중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차반, 조건 철화. 네, 그래서 한쪽이 올라가고 또 한쪽이 좀 조정이 나오고 또 한쪽이 올라가면 또 조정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심으로 일단 생각을 하시고요. 나머지는 아시다시피 이슈와 이벤트, 네, 이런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분명히 저는 다음 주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대규모 자금을 투입을 해서 단기간에 수익을 내려면 어느 쪽으로 갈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에 조정이 나왔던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그리고 반도체 소재 소부장이죠. 소재 부품 장비 이런 쪽을 같이 좀 보시고요. 거기에다가 현대기아차가 조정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중반 정도, 뭐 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부터 또 이 자동차 섹터인 현대차, 기아차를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방송 끝나고 잠시 뒤 10시 30분에 네, 제가 공개 방송을 통해서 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의 매수 포인트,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 이대로 괜찮은지, 왜 떨어졌는지, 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우려하는 바를 제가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 10시 30분에 공개 방송을 통해서 이 부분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지금 현재 자가검사 키트 이 부분이 계속해서 당분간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는 네, 지금 주말 기준으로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그것을 지금 이 진료소 같은 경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몰렸고요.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입원 병상이 좀 모자랄 정도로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묘수를 찾아낸 것 같습니다. 자가검사 검사 키트를 일단적으로 먼저 허가를 내줘서, 조건부 허가를 내줘서 30일부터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 회사들의 매출이 또 한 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이 그 자가검사 키트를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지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이 자가검사 키트 같은 경우는 유럽의 선진국 몇 나라에서 지금 만약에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서 또 수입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수출할 가능성이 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제2의 검사 키트 관련 이슈가 부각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그 진단키트 관련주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 이 지자체별로 완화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저쪽 그 밑에 지역, 뭐 경상북도 쪽은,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전 쪽, 네, 일단 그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컨트롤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현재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완화되고 있습니다. 자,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된다는 것은 이 음식점이나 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영업시간이 좀 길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와 관련돼서 소비 유통 관련주들의 실적이 다시 turnaround 할 수 있는 단초가 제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소비 쪽, 네, 유통 쪽 보시면 주류. 그동안 이제 뭐 10시만 되면은 9시 반 정도 되면은 추가 주문을 할 수가 없는데 만약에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돼서 영업시간이 좀 늘어나게 된다면은 또 주류 소비 좀 늘어나겠죠. 그래서 저 주류 관련주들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점차 완화되면은 또 화장품 판매가 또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 또 계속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자, 코로나 수혜주였던 전자결제 관련주들 요즘에 이제서 조금씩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의 보복적 소비가 늘어나면 전자결제주의 실적도 올라간다. 그래서 전자결제 관련주들, 즉 핀테크 관련주 관심 있게 볼 필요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부족 현상, 계속해서 부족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 이 관련돼서 제가 뭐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은 공개 방송에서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려하고 있는 공매도, 네, 공매도 부분 재개 이와 관련돼서 코스피 200 종목, 코스닥 150 종목이 있는데요. 이 공매도 관련된, 그러니까 공매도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네, 그런 종목들도 자세히 말씀드리는데 일단 공매도 표적이 되는 종목을 미리미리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냐? 전환사채 발행이 많았던 종목, 네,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주가 흐름이 좋았지만 전환사채 발행이 많은 종목들은 좀 주의하시고요. 또 신용비중이 높은 종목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업종인데 고평가되었거나 최근에 급등이 있어서 고평가된 종목들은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포인트만 아셔도 공매도 가능 종목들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매도 가능 종목들, 네, 잠시 뒤에 공개방송에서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생활 속 주식탐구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오늘 어떤 종목 고민이실까요?
한많은 삼성전자.
한많은 삼성전자요.
예.
매수가 보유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
89,000원에 100%입니다.
100%요?
예.
89,000원이면 우리 시청자님 좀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100%면 또 흔히 말해서 이렇게 다 몰빵을 하셨다라고 지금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혹시 10만 전자라고 갈 거라고 예상을 하셨던 걸까요?
이제 이게 어떻게 해서 100%가 됐냐면요.
네.
66,000원 할 때 주식을 샀어요, 삼성전자를.
네.
여보세요?
네, 네, 듣고 있습니다.
네, 그랬는데 92,000원까지 갔었어요, 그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9만 원대 팔았어요.
네.
그러니까 다시 또 밀리더라고요.
아, 예.
들어가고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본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을 한번 차익 실현을 하시고 다시 또 조금 내려왔을 때 100%를 들어가셨는데 지금 물리신 것 같습니다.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이 한많은 삼성전자 우리 대표님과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우리 시청자님 한많은 삼성전자라고 붙여주셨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차익 실현을 한번 하시고 다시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래도 좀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네. 네네. 네.
자, 삼성전자 대표님 100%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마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도를 하시고 다시 매수한 이유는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10만 전자가 된다 그런 얘기를 듣고 매수를.
그렇죠. 12만 전자 이런 이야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하신 것 같은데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다음 주는 저는 삼성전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여기 보시면은 1월 11일 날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지금 거의 넉 달 동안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횡보하는 기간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갈 것 같은데 또 갈 것 같으면은 또 떨어지고, 네, 그리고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지금은 모두 다 이렇게 쉽게 보는 차트에서 흐름이 살짝 깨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걱정을 하시는데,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평가를 제대로 못 받는 이유, 첫 번째, 스마트폰 쪽에서 이 그 세트 사업부, 가전제품이나 스마트폰이나 최근에 시스템 반도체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많게는 뭐 10배까지 오른 경우도 있고요. 적게는 2배 이상 올랐는데 이렇게 부품 가격이 상승하면서 영업이익률, 마진율이 떨어진 거 아니냐 그런 우려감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고요. 자, 두 번째는 D램. 자, D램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피크를 찍은 거 아니냐. 네, D램 가격 여기서 상승이 멈추지 않냐. 이런 우려감이 두 번째. 세 번째는요. 이 삼성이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 사업부, 네, LSI 시스템 사업부가 지금 투자가 더디다. 그러면 이 투자를 지금 해서 과연 네, 과실을 딸 수 있을까? 그리고 TSMC하고 지금 계속해서 점유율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데 TSMC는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네, 오너의 지금 현재 이 부분 때문에 오너노이즈 때문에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런 우려감 세 개가 겹쳐서 지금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왜 다음 주에 반등의 여지가 있냐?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네, 지금 현재 삼성의 갤럭시 S20를 기점으로 해서 이 스마트폰은 1위를 탈환을 했습니다. 얼마 전까지 애플이 1등이었는데 삼성이 다시 스마트폰 1위로 올라섰고요. 자, 7월 달에는 갤럭시 폴드 3가 신제품이 나옵니다. 자, 갤럭시 폴드 3 같은 경우는 또 가격이 워낙 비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볼 수 없었던 세 번, 두 번 이상 접는 갤럭시 폴드 3가 시장에서 출시되면서 이 단가 부분의 그런 부분은 좀 우려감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즉 스마트폰 쪽에서 매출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현재 반도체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수요 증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현재 IT 수요도 늘어나고 있지만 전기차 수요도 늘어나고 전기차 속에 들어가는 D램과 시스템 반도체 수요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하반기까지 D램 가격, 시스템 반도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일단은 이렇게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오너의 그 뭐 여러 가지 뭐 긍정적인 얘기도 좀 나오고는 있지만 그 부분을 빼고서라도 삼성전자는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쳤고 다음 주에 여러분 지수가 3200포인트를 다시 탈환하려면은 삼성전자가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 타이밍이 분명히 다음 주에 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원래 삼성전자는 81,500원 부근에서는 분할 매수 들어가는 자리고요. 자, 분명히 81,500원 지지했고 그리고 현재는 82,800원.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은 85,000원에서 9만 원, 네, 이 자리까지는 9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보유 전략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삼성전자 보유 전략으로 짚어주셨네요. 자, 이어서 다음 시청자님도 빠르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님 오늘 어떤 종목 고민이실까요?
현대제철이요.
매수가 보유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41,300원이고요.
네.
한 20% 되는데요.
네.
지금 팔아야 되나, 좀 들고 가도 되나 싶어가. <laughs>
굉장히 지금 수익 구간이셔서 그래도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될지 더 들고 가셔야 될지 자세하게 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지금 41,300원이니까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
네.
현대제철 이번에 영업이익도 뭐 작년 분기 대비, 작년 대비 두 배나 늘었다 이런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네네.
대표님, 이 종목 계속 갖고 가셔야 될까요? 아니면 차익 실현하셔야 될까요?
네. 자, 요점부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현대제철 보유 전략 필요합니다. 최소 6만 원까지 보유를 하시고요. 왜 보유를 해야 되냐? 지금 현대제철이 걱정되는 부분이 자동차용 강판 수요가 감소하지 않을까? 왜? 지금 현재 그 현대차나 기아차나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회사들이 시스템 반도체나 부품이 없어서 차를 못 만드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현대차, 기아차도 지금 조업 중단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면은 강판 수요 감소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우려감보다는요. 자, 악재를 덮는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바이든 정부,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인프라 투자를 확대합니다. 그러면서 철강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요. 또 탄소 중립 정책을 강하게 펼치면서 지금 탄소 그 감소 그 부분 때문에 중국의 철강 업체들 철강을 마음대로 증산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중국의 철강 업체들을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전 세계적으로 철강 가격은 점진적 우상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철강석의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 네, 그리고 중국의 철강 증산을 억제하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철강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건설 경기가 호황입니다. 국내적으로 지금 대규모 주택 건설, 제3기 신도시 대규모 주택 건설 가능성이 있고요. 또 재건축, 재개발 지금 활발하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분기부터 철근, 봉형강 가격이 이 가격 인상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가격 인상이, 철강 가격의 가격 인상이 되면은 당연히 현대제철의 실적도 좋아질 수밖에 없죠. 아직 모멘텀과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현대제철 6만 원까지 일단 보유 전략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